신비롭고 환상이 가득한 I love 반구대.
<laughs> 우리 구대 정말 잘하네. 오냐, 우리 구대. <laughs>
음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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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행복한 놀이 중이군.
여왕에게 약점이 생겼죠, 형님.
아우, 나쁜 냄새. 내가 왜 네 형이냐? 에?
음, 우린 태생이 같잖아요.
내가? 왜?
끄끄끄끄끄. 남이 잘 되는 것을 못 보잖아요. 끄.
아, 그건 그렇지.
형님, 제게 좋은 꾀가 있습니다.
야, 뭔데?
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.
그건 다 알고 있는 거잖아.
음, 하지만요, 사냥꾼은 아니죠.
아, 아, 그러니까
사냥꾼에게 사람의 아이를 먼저 유인하면,
호랑이 엄마가 따라가지.
그래서 둘이 잡히면
<laughs> 호랑이 왕도 잡히겠구나.
끄끄끄끄끄끄. 네.
음, 아무래도 우리가 아기를 지켜야 할 것 같아요.
그건 내가 할게요. 나는 바위인 척 할 수 있잖아요.
어.
자, 어서 오. 끄끄끄끄.
<laughs>
끄끄끄끄끄끄.
받아라! 고래 아줌마의 물 공격!
빨리 가자, 빨리.
음, 어디? 거북 아저씨의 공격!
끄끄끄끄끄끄.
구대야, 이쪽이야! 어?
야!
고맙습니다, 고래 아줌마.
야, 또 놓쳤잖아!
다음은 멧돼지 삼촌의 씨름 수업 시간이야. 야!
응.
아유, 굉장하네요, 형님.
인간의 아기는 이제 너무 빠르고 세졌어. 응? 저 녀석들이 또 무슨 일을 꾸미는 거지? 음.
그럼 인간의 아기를 유인하려고 한 계획은요?
음.
아?
아마도 포기해야겠지. <laughs> 포기하는구나. <laughs> 근데 왜 우는 거지?
형님, 호랑이 왕을 혼내줄 다른 방법이 있으세요?
<laughs> 물론이지. <laughs> 저길 좀 봐라.
두 분 축하드려요. <laughs> 고마워요.
태어날 아기의 이름은 생각해 두셨어요?
어, 반구대 암각화에 새겨질 만큼.
큰 동물이 되라는 뜻.
그러니 반구대에서 또 한 자를 빼면
어.
아, 그럼 반구네요.
에?
그렇지요. 호랑이의 아기 반구.
사람의 아기 구대.
<laughs> 정말 멋진 이름입니다. 끄끄끄끄. 여왕이 아기를 가졌대요, 형님.
그럼 몸이 무거워 점점 뛸 수 없게 되겠지?
<laughs> 그 다음에는?
<laughs> 바위인 척 좀 더 다가가서 들어봐야겠군.
<laughs> 끄끄끄끄.
<laughs> 사냥꾼에게 잡혀가기만 하면. <laughs>
역시 애는 못 당한다니깐요.
뭐야?
아, 아, 아니, 형님 꾀가 최고라고요.
<laughs> 우리에게 기회가 또 온 거야.
이번에는 이걸로 유인할까요? 끄끄끄.
바로 이거 거북! <laughs>
하하하하하.
아이, 큰일 났습니다.
무슨 일이냐?
아이, 거북이가 사냥꾼에게 잡혔어요.
뭐라고? 가자.
저도 같이 가요. 멧돼지 씨, 구대를 부탁할게요.
네, 제가 잘 돌보고 있겠습니다.
괜찮겠어요?
걱정 마세요. 어서 가요.
올려! 야, 자,
굴러 돌아온 거북이네. 우리 이걸 어떻게 할까?
왜 안 나오는 거야?
호랑이 임금님, 저를 도와주세요. 네. 아유.